불량배들이 조용한 아이를 놀렸다. 그가 주짓수 챔피언인 줄은 몰랐지. 마누엘 로페즈는 열다섯 살이었고 베니토 후아레스 고등학교의 신입생이었다. 마른 체격에 약간 구부정한 어깨, 그리고 끊임없이 코에서 흘러내리는 커다란 안경을 쓴 마누엘은 놀림의 대상이 되기에 완벽한 후보처럼 보였다. 그는 학기 중간에 다른 도시에서 전학 왔고 이는 그를 자동으로 낯선 사람으로 만들었다. 항상 바닥을 보며 마치 복도 타일 사이로 사라지고 싶어 하는 듯한 그의 걸음걸이는 그의 연약한 모습을 더욱 강조할 뿐이었다. 베니토 후아레스 고등학교의 누구도 몰랐던 것은 마누엘이 보이는 것만큼 무력하지 않다는 것이었다. 일곱 살 때부터 그는 고향에서 무술 도장을 운영하는 삼촌에게 브라질 주짓수를 배웠다. 마누엘은 도장에서 천재였고 자신의 체급에서 전국 선수권 대회를 세 번이나 우승했다. 주짓수는 그에게 자신을 방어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압박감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가르쳤다. 그러나 그의 부모님은 항상 그의 기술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 결코 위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가르쳤다. 사회 학교에서의 처음 며칠은 별다른 사건 없이 지나갔다. 마누엘은 사회적 역학 관계를 관찰하며 주변에 눈에 띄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했다. 라울 멘도사와 그의 친구들이 그에게 눈길을 준 것은 두 번째 주였다. 라울은 전형적인 학교 불량배였다. 키가 크고 힘이 세며 학생들과 일부 교사들을 모두 위협하는 거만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지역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사업가였고 이는 그에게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로부터 어느 정도 면역력을 주었다. 항상 그와 함께 다니는 디에고 푸엔테스와 카를로스 메디나는 그의 충실한 추종자들이었고 그의 모든 농담에 웃으며 그의 희생자들을 괴롭히는 것을 도왔다. 첫 만남은 구내 식당에서 일어났다. 마누엘은 혼자 앉아 동양 철학에 관한 책을 읽으면서 점심을 먹고 있었는데 그의 사범이 정신 수련을 보완하기 위해 추천해 준 것이었다. 여기 누가 있는지 봐라. 라울의 목소리가 평소의 소란스러움보다 더 크게 울렸다. 책벌레잖아. 마누엘은 잠시 고개를 들어 상황을 평가하고 도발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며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다. 이는 라울을 불쾌하게 했다. 말하고 있잖아. 근시인데다가 귀머거리라도 돼? 라울이 마누엘의 테이블로 다가오며 말했다. 그냥 책을 읽고 있을 뿐이야. 마누엘은 시선을 들지 않고 조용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오, 새 녀석이 말도 할 줄 아네. 라울은 그의 친구들을 바라보았고 그들은 순종적으로 웃었다. 뭘 읽고 있길래 그렇게 재밌어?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라울은 마누엘의 손에서 책을 빼앗았다. 그는 몇 페이지를 경멸스럽게 훑어본 후 바닥에 던졌다. 이런 동양 쓰레기는 패배자들을 위한 거야. 그는 단언했다. 여기 베니토 후아레스에서는 더 실용적인 것들을 중요하게 여겨. 마누엘은 반응하려는 초기 충동을 억제하며 깊게 숨을 쉬었다. 그는 바닥에서 책을 집어 조심스럽게 닦고 가방에 넣었다. 인내심, 그는 생각했다. 가치가 없어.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라울은 자신이 기대했던 반응을 얻지 못해 분명히 좌절하며 재촉했다. 할 말이 없어. 마누엘은 쟁반을 들고 떠나면서 대답했다. 이게 끝이 아니야, 새 녀석. 마누엘이 멀어지자 라울이 경고했다. 이제 막 알아가기 시작했을 뿐이야. 다음 몇 주 동안 라울과 그의 친구들과의 만남은 점점 더 빈번해지고 불쾌해졌다. 복도에서는 그들은 우연히 마누엘을 사물함에 밀어넣었다. 마당에서는 잃어버린 공을 던졌는데 항상 마누엘의 머리를 향하는 것 같았다. 체육 수업에서는 옷을 숨기거나 수도꼭지 물로 적셨다. 개입했어야 할 히메네스 교수는 다른 곳을 보는 것을 선호했다. 애들 일이야 라고 그는 마누엘이 그에게 이야기하려고 했을 때 말했다. 혼자서 자신을 방어하는 법을 배워야 해. 그게 현실이야. 나머지 학생들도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 일부는 마누엘을 불쌍하게 여겼지만 라울의 다음 목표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연대의식보다 더 강했다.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그 광경을 즐기며 관심이 자신들에게 쏠리지 않은 것에 감사했다. 어느 날 오후 마누엘이 부슬비가 내리는 가운데 학교 버스를 기다리고 있을 때 라울과 그의 친구들이 갑자기 나타났다. 어이, 안경잡이, 디에고가 불렀다. 우산 없어? 아니면 내 부모님이 너무 가난해서 사줄 수 없는 거야? 마누엘은 침묵을 지키며 수평선을 응시하고 버스가 도착하기까지 남은 시간을 마음속으로 세었다. 말하고 있잖아, 멍청아. 카를로스가 그를 밀었고 거의 균형을 잃을 뻔했다. 제발 내버려둬. 마누엘은 중립적인 어조를 유지하며 부탁했다. 라울은 다가와 그의 개인 공간을 침범했다. 내 문제가 뭔지 알아? 아무도 내게 먹이사슬에서 네 자리가 어디인지 가르쳐주지 않았다는 거야. 네가 가장 밑바닥에 있어. 지렁이 바로 아래에. 재빠른 움직임으로 라울은 마누엘의 가방을 빼앗아 근처 웅덩이에 던졌다. 책, 노트, 필기장이 순식간에 젖었다. 침착해. 마누엘은 맥박이 빨라지는 것을 느끼면서 자신에게 말했다. 지금은 때와 장소가 아니야. 그는 세 명의 괴롭힘꾼들의 웃음소리 속에서 웅덩이에서 가방을 집어들었다. 버스가 바로 그 순간에 도착하여 더 큰 굴욕을 피할 수 있었다. 그날 밤 망가진 책을 말리면서 마누엘은 삼촌에게 영상통화를 걸었다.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그는 그 문제에 대해 침묵을 지킨 지 몇 주 만에 마침내 고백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삼촌. 반응하지 않으면 절대 멈추지 않을 것 같지만 삼촌이 가르쳐준 것을 사용하면 주짓수는 경쟁만을 위한 것이 아니야, 마누엘. 삼촌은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자기 방어 기술이지. 하지만 항상 말하는 것을 기억해. 가장 좋은 싸움은 싸울 필요가 없는 싸움이야. 알아요. 하지만 피하려고 노력했고 무시하려고도 했어요. 아무것도 효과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네가 누구인지 보여줄 때가 되었을지도 몰라. 그들을 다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한계를 설정하기 위해서지. 때로는 마누엘, 사람들은 같은 언어로 말해야만 이해해. 삼촌의 말은 며칠 동안 그의 마음속에 울려 퍼졌다. 그동안 괴롭힘은 계속되었고 심지어 악화되었다. 한계점에 도달한 것은 수요일 화학 수업 중이었다. 교수는 짝을 이루어 과제를 내주었고 불행히도 마누엘은 카를로스와 함께 일하게 되었다. 그들은 실험실에서 잠재적으로 위험한 물질이 담긴 시험관을 다루고 있었는데 카를로스가 평소에 도발을 시작했다. 내 대해 뭐라고 하는지 알아? 카를로스는 마누엘만 들을 수 있도록 속삭였다. 네가 너무 이상해서 부모님조차 널 싫어한다고 하던데 그래서 널 여기로 보낸 거야. 널 보지 않아도 되도록. 마누엘은 필요 이상으로 시험관을 더 세게 쥐었다. 땀 한 방울이 그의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다. 내 가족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는 과제에 집중하며 대답했다. 왜 그래? 민감한 부분을 건드렸나? 카를로스는 그 순간을 눈에 띄게 즐기며 미소를 지었다. 내 어머니가. 그는 문장을 끝마치지 못했다. 본능적인 움직임으로 마누엘은 갑자기 몸을 돌려 실수로 카를로스의 팔을 쳤다. 그가 들고 있던 시험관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고 액체가 그의 새 신발에 튀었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멍청아! 카를로스가 소리쳤고 모든 반의 관심을 끌었다. 일부러 내 신발을 망쳤잖아. 사고였어. 마누엘은 변명했지만 그의 일부는 완전히 의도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교수는 이번에는 개입했지만 마누엘의 부주의에 대해 꾸짖고 방과 후에 그를 구금하는 데 그쳤다. 카를로스는 언제나처럼 처벌을 받지 않았다. 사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다. 점심시간이 되자 모두가 세 녀석이 실험실에서 카를로스를 공격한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물론 유포된 버전은 마누엘을 가해자로 보이게 하기 위해 편리하게 왜곡되었다. 구내식당 구석에 혼자 앉아있는 마누엘은 시선과 속삭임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에게서 무언가가 바뀌었다. 더 이상 두려움이나 무력감을 느끼지 않았다. 대신 중요한 경쟁 전에 경험했던 것과 같은 이상한 평온함이 그를 휩쌌다. 이제 충분해. 그는 결심했다. 이제 끝낼 시간이야. 라울은 곧 디에고와 신발 사건으로 눈에 띄게 화가 난 카를로스와 함께 나타났다. 그래서 쥐새끼가 마침내 발톱을 드러냈네. 라울은 마누엘의 테이블 앞에 서서 말했다. 카를로스가 실험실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말해줬어. 오늘 특별한 교훈을 가르쳐 줘야 할 것 같아. 마누엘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시선을 피하지 않고 처음으로 라울의 눈을 마주쳤다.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 라울. 그는 자신조차 놀랄 만큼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이 길을 계속 가면 어떻게 끝날지 마음에 들지 않을 거라고. 장담의 무덤과 같은 침묵이 테이블에 내려앉았다. 디에고와 카를로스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서로를 쳐다보았다. 세 녀석이 라울을 방금 위협한 건가? 구내 식당 전체가 멈춘 것 같았고 모든 대화가 멈추고 수십 쌍의 눈이 벌어지는 광경에 고정되었다. 라울은 초기 충격 후 억지로 웃음을 터뜨렸다. 나를 위협하는 거야, 안경잡이. 그의 목소리는 위험한 어조를 띠고 있었다. 여기서 누가 보스인지 가르쳐줘야 할 것 같네.
예고도 없이 라울은 마누엘의 쟁반에서 오렌지 주스를 잡아 그의 머리에 쏟아부었다. 차가운 액체가 마누엘의 얼굴과 목을 타고 흘러내려 셔츠와 안경을 적셨다. 웃음소리가 구내식당 전체에 터져 나왔다. 일부 학생들은 심지어 그 순간을 녹화하기 위해 휴대폰을 꺼냈다. 그러나 모두를 놀라게 한 것은 마누엘이 그들이 예상했던 대로 반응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눈물도 비명도 없었고 심지어 닦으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침착하게 안경을 벗어 냅킨으로 꼼꼼하게 닦고 다시 썼다. 그런 다음 라울을 똑바로 쳐다보며 미소를 지었다. 두려움이나 굴복의 미소가 아니었다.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아는 사람의 미소였다. 내일 방과 후에 뒷마당에서 마누엘은 당혹스러울 정도로 침착하게 말했다. 너와 나 단둘이서. 라울은 이 예상치 못한 반응에 잠시 혼란스러워하며 눈을 깜빡였다. 내게 싸움을 걸겠다는 거야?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물었다. 네가? 내게? 원하는 대로 불러. 마누엘은 일어서며 대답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명예가 있다면 거기에 있을 거야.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마누엘은 짐을 챙겨 머리를 높이 들고 구내식당을 나섰고 놀라움과 추측의 웅성거림을 남겼다. 그날 오후 집에 도착한 마누엘은 방에 틀어박혔다. 그는 옷장에서 주짓수 도복을 꺼냈다. 그가 수많은 토너먼트에서 우승했던 흰색 유니폼이었다. 그는 침대에 펼쳐놓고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이사 온 이후로 입지 않았다. 그는 옷을 갈아입고 방에 제한된 공간에서 몇 가지 기본 기술을 연습하기 시작했다. 그의 몸은 모든 움직임, 모든 자세, 모든 전환을 기억했다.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았다. 일단 배우면 절대 잊지 않는다. 훈련하면서 그는 사범이 끊임없이 반복했던 말을 떠올렸다. 주짓수는 다른 사람을 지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배하기 위한 것이다. 진정한 힘은 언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아는 데 있다. 다음 날 도전에 대한 소문은 학교 전체에 들불처럼 번졌다. 학생들은 복도에서 웅성거렸고 라울 앞에서 마누엘이 얼마나 오래 버틸지에 대해 내기를 걸었다. 대부분은 학살이 될 것이라고 단정했다. 수업 중 마누엘은 평소와 다른 집중력을 유지했다. 일부 교사들은 그의 태도 변화를 알아차렸다. 더 이상 움츠러들거나 두려워 보이지 않았다. 그는 똑바로 앉아 수업에 참여하고 말할 때 눈을 마주쳤다. 마치 하룻밤 사이에 키가 몇 센티미터나 자란 것 같았다. 점심시간에 항상 괴롭힘을 묵묵히 지켜보던 소피아라는 소녀가 마누엘의 테이블로 다가왔다. 이럴 필요 없어. 그녀는 그의 앞에 앉으며 말했다. 라울은 화가 나면 위험해. 작년에 한 아이를 병원에 보냈어. 마누엘은 그녀에게 차분한 미소를 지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소피아. 하지만 이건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같은 고통을 겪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해야 할 일이야. 이 문제를 해결할 다른 방법이 있어. 교장 선생님과 이야기할 수도 있고 부모님이 이미 늦었어. 마누엘이 말을 가로막았다. 때로는 괴롭힘꾼을 막는 유일한 방법은 직접 맞서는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뭘 하는지 알아.
수업 종료를 알리는 종소리가 거의 불길한 울림으로 울렸다. 상당수의 학생들이 뒷마당으로 향했고 기대에 찬 원을 만들었다. 그 중에는 디에고와 카를로스도 있었는데 그들은 하루 종일 특히 조용했다. 마누엘은 정시에 도착했고 아무도 전에 본 적이 없는 여분의 가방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원의 중앙에 서서 주변의 말과 시선을 무시하며 참을성 있게 기다렸다. 라울은 몇 분 후에 오만함과 불확실함 사이를 오가는 표정으로 나타났다. 그는 마누엘이 실제로 나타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오, 쥐새끼가 결국 배짱이 있네. 라울은 중앙으로 다가오며 말했다. 맞을 준비는 됐나? 마누엘은 가방을 바닥에 내려놓고 모두를 아연실색하게 만드는 것을 꺼냈다. 주짓수 검은 띠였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 그는 정확하고 의례적인 움직임으로 허리에 띠를 묶으며 대답했다. 웅성거림이 군중 속으로 퍼져나갔다. 새 녀석이 검은 띠를 가지고 있다고? 무슨 띠지? 띠로 나를 겁줄 수 있다고 생각해. 라울은 비웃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그렇게 확신에 차 있지 않았다. 넌 뭐, 싸구려 가라테 선수야. 브라질 주짓수. 마누엘은 침착하게 수정했다. 아니, 너를 겁주고 싶지 않아. 단지 네가 누구와 어울리고 있는지 이해하기를 바랄 뿐이야. 라울이 대답하기도 전에 마누엘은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손을 가드 위치에 놓은 전투 자세를 취했다. 원하는 대로. 그는 간단하게 말했다. 군중의 외침에 자극을 받고 자신의 명성을 잃고 싶지 않았던 라울은 마누엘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 모두를 놀라게 한 것은 마누엘이 머리를 약간 움직여 주먹을 피했다는 것이다. 마치 슬로우 모션으로 다가오는 것을 본 것처럼 라울의 추진력을 이용하여 마누엘은 유연한 움직임을 실행했다. 상대방의 뻗은 팔을 잡고 자신의 몸을 돌려 라울의 관성을 이용하여 어깨 너머로 던졌다. 라울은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둔탁한 소리를 내며 등에 떨어졌다. 군중은 충격에 빠졌다. 아무도 감히 말을 꺼내지 못했다. 라울이 회복하기 전에 마누엘은 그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정확한 기술로 그 위에 자리 잡았고 상대방에게 실제적인 해를 끼치지 않고도 움직이지 못하게 했다. 원한다면 지금 당장 팔을 부러뜨릴 수도 있어. 마누엘은 라울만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속삭였다. 하지만 그건 내가 배운 게 아니야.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을 포함하여 내 상대를 존중하라고 배웠어. 마누엘은 제어된 움직임으로 라울을 풀어주고 일어서서 그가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내밀었다. 굴욕감을 느끼고 혼란스러워진 라울은 도움을 거절하고 약간 비틀거리며 스스로 일어섰다. 이게 끝이 아니야. 라울은 위협했지만 그조차도 자신의 목소리에서 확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들을 수 있었다. 그래, 끝났어. 마누엘은 단호하게 말했다. 또 다른 시범을 보고 싶지 않다면. 라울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평소 자신의 모든 행동에 환호하던 군중은 이제 마누엘에 대한 경외심과 존경심이 뒤섞인 시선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심지어 디에고와 카를로스조차 갑자기 어느 편에 서야 할지 모르는 것처럼 불안해 보였다. 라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몸을 돌려 길을 막는 사람들을 밀치며 떠났다. 디에고와 카를로스는 그를 따라갔고 마누엘에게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내는 것을 잊지 않았다. 뒤따른 침묵은 곧 환호로 바뀐 외로운 박수 소리에 깨졌다. 소피아가 감탄하는 미소를 지으며 마누엘에게 다가왔다. 정말 대단했어. 그녀가 말했다. 왜 주짓수를 할 줄 안다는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어? 존경받기 위해 전국 챔피언이 될 필요는 없어야 하니까. 마누엘은 띠를 풀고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으며 대답했다. 다음 몇 주 동안 베니토 후아레스 고등학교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 대결 소식은 불처럼 퍼져나갔고 각 이야기가 전해질 때마다 점점 더 커지고 아름다워졌다. 한 달이 끝날 무렵 이야기는 마누엘이 라울과 그의 두 부하를 혼자서 머리카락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물리쳤다고 전해졌다. 라울은 처음에는 적대적인 태도를 유지했지만 거리를 두었다. 더 이상 마누엘에게 접근하거나 직접 괴롭히려고 시도하지 않았다. 그러나 어느 날 특히 어려운 수학 수업 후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라울은 평소에 동반자 없이 복대서 마누엘에게 다가왔다. 어이 로페즈. 그는 평소에 경멸이 담기지 않은 어조로 불렀다. 마누엘은 무슨 일이든 대비하며 멈춰섰다. 왜 그래, 라울? 나는 라울은 말과 씨름하는 것 같았다. 네가 저번에 한 일은 인상적이었어. 그렇게 움직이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마누엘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 그래야겠지. 궁금한 게 있는데. 라울은 주변을 둘러보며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도록 했다. 그 움직임 중 일부를 가르쳐 줄 수 있을까? 그 요청은 마누엘을 놀라게 했다. 대결 후 라울과의 가능한 모든 상호작용 중에서 이것은 목록에 없었다. 왜 배우고 싶어? 그는 진심으로 궁금해하며 물었다. 라울은 불편한 듯 머리를 쓸어 넘겼다. 아버지는 항상 내가 가장 강해야 하고 약점을 보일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 그는 고백했다. 하지만 네가 한 일은 완력이 아닌 것 같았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았어. 마누엘은 상황을 고려했다. 그의 사범은 항상 주짓수의 진정한 목적은 자신을 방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연습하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말했다. 주짓수는 가장 강해지는 것이 아니야. 그는 설명했다. 상대방의 힘을 자신에게 사용하는 거야. 균형을 찾는 거지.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이 모두 중요해. 다르게 들리네. 라울은 인정했다. 그럼 가르쳐 줄 거야. 마누엘은 잠시 생각했다. 조건이 있어. 그는 마침내 말했다. 다른 학생들을 괴롭히는 것을 그만둬. 주짓수는 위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보호하기 위한 거야. 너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라울은 그 제안을 진지하게 고려하는 것 같았다. 좋아. 그는 손을 내밀었다. 마누엘은 손을 잡고 몇 주 전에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협정을 맺었다. 다음 몇 달 동안 베니토 후아레스 고등학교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바뀌었다. 마누엘은 교장 선생님의 허락을 받아 방과 후에 비공식 주짓수 수업을 시작했는데 그는 마누엘이 상황을 처리한 방식에 감명을 받았다. 가장 헌신적인 학생들 중에는 놀랍게도 라울, 디에고, 카를로스가 있었다. 마누엘이 새로운 학교를 대표하여 첫 지역 토너먼트에 참가한 날 새로 결성된 주짓수 팀 전체가 그를 응원하기 위해 거기에 있었다. 오랫동안 괴롭힘을 무시했던 히메네스 교수조차 참석하여 마누엘이 자신의 체급에서 우승했을 때 박수를 보냈다. 경기 후 탈의실에서 라울은 심각한 표정으로 마누엘에게 다가왔다. 제대로 사과한 적이 없어. 그는 바닥을 보며 말했다. 네가 왔을 때 너를 대했던 방식에 대해. 그럴 필요 없어. 마누엘이 말을 시작했지만 라울이 말을 가로막았다. 필요해. 나는 멍청이였어. 아버지는 항상 내가 가장 강해야 하고 누구도 나를 약하게 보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 하지만 이제 그것이 진정한 힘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을 이해해. 마누엘은 라울이 표현하고 있는 것을 완벽하게 이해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진정한 힘은 여기에 있어. 그는 머리를 가리키며 말했다. 그리고 여기에 그는 가슴을 가리키며 덧붙였다. 다른 사람을 얼마나 위협할 수 있는지에 있는 것이 아니야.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렸어. 라울은 인정했다. 하지만 너 덕분에 마침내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 그들이 함께 탈의실을 나서는 동안 마누엘은 몇 달 만에 모든 것이 어떻게 변했는지 곰곰이 생각했다. 그는 두려워하고 고립된 낯선 사람으로 베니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매우 중요하며 이와 같은 이야기를 계속 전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저를 지원하기 위해 구독해주시고 이 이야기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이와 같은 또 다른 인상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 그것을 클릭하세요.